예, 원근법에 의한 투시도를 그리기 위해서 몇 가지 세팅을 이미 갖춰놨어요. 일단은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자, 요만큼은 위에서 내려다본 그림입니다. Top view. 말하자면 하늘에서 내려다본 그림이에요. 하늘, 하늘에서 내려다봤을 때, 자, 물체는 요렇게 생겼더라. 그리고 걔를 갖다가 옆에서 봤을 때는 이, 이렇게 생겼다. 사실 이 형태를 보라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이제 높이만 참고하면 되겠죠. 높이 H. 그리고 나는 여기에 서 있다. Standing point. 그리고 내 대략적인 시야 범위는, 시야 범위는 보통 우리가 편하게 바라보는 시야 범위는 한 구십 도 정도가 돼요. 왼쪽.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각도를 치면 한 구십 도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대략 오른쪽 시야 범위, 왼쪽 시야 범위 이렇게 그어놨고요. 그 가운데 이렇게 물체가 이 앞에 분포하고 있다. 그리고 물체를, 어, 투상시키는 기본적인 평면은 여기로 지금 그어놨습니다. 피피, 여기. 그래서 그 평면과 한 점에서 이렇게 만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아마도 뒤에 보면 그림 그릴 때 브이엠엘이 되면서 이걸 잘 이용해야 되겠죠. 자, 이게 위에서 내려다본 그림이고요. 근데 우리가 실제로 물체를 그리는 거는 우리가 입면도의 위치에서 그리겠죠. 그러니까 물체의 입면을 이렇게 그려놨고요. 그리고 요게 내가 서 있는 지금 땅이에요. 내가 서 있는 땅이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자, 여기에는 에이치엘이란 점밖에 안 나와 있는데 에이치엘이 뭐냐? Horizontal line이고 이게 바로 우리의 eye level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평선이 이렇게 가고 있다라는 걸 점 하나만 찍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과제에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점 하나만 찍어 놓고 에이치엘 이렇게 써놨다고 하더라도 그 점을 기준으로 어떻게 돼요? 이렇게 지평선을 여러분들이 쫙 그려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평선이고 모든 물체가 이 지평선으로 가면서 점이 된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지평선에도 마찬가지로 vanishing point, 소실점이 양쪽이 그대로 내려와서 자리 잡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있는 vanishing point L과 R이 그대로 내려와서, 자, 여기가 vanishing point left, 여기가 vanishing point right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세팅이 다 됐어요. 그리고 이 물체의 기본적인 왜곡이 없는 높이는 요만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투시도를 그리기 위해서 여러분 제일 먼저 할 작업은 뭐냐? 이 물체를요, 요 이 차원 평면상에 투영되는 점들을 찾아주는 겁니다. 그 점을 어떻게 찾아요? 우리가 보는 이 시야의 위치에서부터 일단은 점을 그어요. 어디? 각 모서리마다 하나씩 다 이렇게 가선을 긋습니다. 얇게 가선을 그으세요. 선이 너무 많으면은 복잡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리기가 어렵습니다. 가늘게 무게만 이용해서 여러분 긋는 선 있죠? 가선을 그으시면 되겠어요.
자, 특징적인 점이래 봤자 모서리 네 개밖에 없으니까 다 그었죠. 자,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요. 우리가 여기서 바라본다고 했을 때 A라는 모서리는 그러면 실제로 어디에 보인다는 얘기입니까? 스크린상에 여기에 보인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B라는 모서리, B라는 모서리는 물론 뒤에 있으니까 보이진 않아요. 하지만 보인다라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시야랑 쭉 연결했을 때 여기에 상이 맺히는 거죠. 여기에 보인다는 거예요. C라는 모서리는 여기에 보이겠죠? 그러니까 그 맺히는 점들을 여러분들이 따라가지고 밑에다 쭉 연장을 해줘요. 이렇게. 역시 가선 정도로 그려주는 게 좋겠죠. 여러분 보이라고 조금 이렇게 굵게 그립니다. 자, 그렸어요. 그렇다고 해도 여전히 내가 어디서 여기서 어떻게 손을 대야 될지 막막하다. 어떻게 대, 그려야 될지 잘 모르겠다. 자, 그럴 경우는 역시 아까도 얘기했지만 역시 이제 브이엠엘을 먼저 그려주는 것들이 항상 키포인트가 된다 얘기를 말씀드렸죠. 브이엠엘은 어디다? 왜곡이 없는 선이다. 바로 여기. 자, 여기 <clears throat> D라는 점은요, 그 모서리 점 자체가 스크린에 딱 붙어 있어요. 말하자면 얘는 왜곡이 없어. 더 뒤로 가지도 않고 더 앞으로 나오지도 않았기 때문에 실제 스케일 그대로 보여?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요 점을 그대로 우리가 밑으로 내려. 위치는 여기에요. 위치는 여기인데 실제 스케일 그대로니까 요 높이를 제가 그래서 여기다 그려놓은 거예요. 그, 그 높이 그대로 와주면 되겠죠. 뭐다? 자, 가선을 그리고요. 요만큼 오면 된다는 얘기, 요만큼. 그래서 걔를 갖다가 딱 그려주는 거지. 딱 이렇게. 딱 그려주고 걔 옆에다 V, M, L이라고 써볼까요? 그러니까 얘는 빼도 박도 못하게 딱 요렇게 생겼다는 게 이미 검증이 됐어. 그러니까 얘를 기준으로 하면요, 다른 모든 모서리들도 쉽게 그 위치라든가 길이를 파악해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브이엠엘이 됐든 뭐가 됐든 어쨌든 요 기준선이 하나 생겼으면 걔도 역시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Vanishing point left, right로 가면서 점점 점으로 사라질 거란 말이에요. 그럼 걔가 사라져가는 가선을 한번 그어봅시다. 이렇게. 일단 left로 가선. 가선 두 개를 그었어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라이트로 가는 가선 두 개. 자, 그었다는 건 무슨 의미냐? 지금 요런 가선이 있고 여기 있던 어떤 도형이든 간에 도형이 어떤 부분이든 간에 요 가선 내부로 들어와서 그려질 거란 얘기죠. 그렇다라 그러면 이 게임은 끝난 거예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그 다음으로 A라는 모서리를 한번 그려봅시다. A라는 모서리. A라는 모서리의 위치는 우리한테는 어떻게 보여요? A 다시의 위치로 보인다. A 다시의 위치. 그래서 A 다시의 위치에서 쭉 내려오면 바로 요선이죠. 요선.
요 선인데, 자, 얘랑 원래는 브이엠엘과 똑같은 선인데 물러났기 때문에 왜곡돼서 짧아 보인다. 얼마만큼 짧아 보인다? 요 가선 내로 들어간 것만큼 짧아 보인다. 이해가 가죠? 자, 그럼 A-에서 내려온 요 선에다가 이제는 더도 덜도 못하게 선을 쫙 긋습니다. 뭡니까? A라는 모서리예요. 여기 A라는 모서리가 바로 이렇게 짧게 표현됐다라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럼 C라는 모서리는 어디로 갔을까? C라는 모서리 여기서 내려와서 쭉 내려왔고요. 그래서 요, 요만큼으로 표현되게 될 거다라는 거예요. 요만큼으로. 그러니까 실제로 왜곡이 상당히 좀 많이 되어 있죠. 그러고 나면 나머지 것들은 어떻게 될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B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 B 같은 경우 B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뒤에 있는 거를 갖다가 실제로 표현을 하면 되겠지만 다른 모든 것들은요, 새로 그릴 필요가 없고 여기 있는 선들을 그냥 어떻게 돼? 소실점으로 그냥 가선을 다 그려버려요. 여기 있는 모서리들을 다. 그리고 요 모서리도 저쪽 가선을 그려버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B라는 모서리는 요 모서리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따라서 여러분 그림에 이제 그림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한번 그림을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조금 손으로 그리는 거다 보니까 오차가 좀 생기는 경향들이 있어요. 자, 이제 정해졌으니까 다 이렇게 선만 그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요 사, 요 정육면체가 실제로 스크린에 맺혔을 경우에 우리에겐 이렇게 보인다. 그리고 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바로 요 vertical measuring line이었다. 이걸 따라서 소실되는 가선을 그리고 나면 나머지 모든 모서리들은 그 내부에만 그리게 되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비율만큼 짧게 표현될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 자, 그리고 두 번째 상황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는 어, 아까랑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 굉장히 좀 다른 차이가 있어요. 뭡니까? 여기에 지금 picture plane인 건 맞아요. Picture plane인데 아까 같은 경우에는 어땠습니까? 모, 어, 이 물체의 모서리 중에 한 부분이 picture plane에 맞닿아 있었죠. 그래서 맞닿아 있기 때문에 걔는 왜곡이 없다. 왜곡이 없다라는 전제하에서 걔를 브이엠엘로 이용할 수가 있었죠. 근데 이것도 뭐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 보니까 얘가 떨어져 있어. 말하자면 나중에 스크린에 상이 맺혔을 때, 자, 스크린의 상은 이렇게 맺혀요. 한번 일단 가선을 그어봅시다. 맨 먼저 해야 되는 게 이거죠.
요 단계에서 여러분 선을 정교하게 안 그리면 나중에 이제 굉장히 좀 왜곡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좀 정밀하게 요 단계에서는 가선을 좀 그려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그렸는데, 그래서 상이 맺히는 위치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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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인 건 알겠는데, 문제는 브이엠엘이 없네. 가장 가까운 점을 A라고 치면 여기가 이제 얘가, 여기가 A-가 될 텐데, 얘도 브이엠엘이 아니지. 스크린으로부터 벌써 뒤로 떨어져 있으니까 그만큼 짧아졌겠지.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를? 어떻게 그릴까? 일단 한번 전개를 해봅시다. 그렇다고 안 그릴 수는 없으니까. 지평선이 여기로 점이 찍혀 있으니까 일단 지평선을 그리고요. 그 다음에 브이피엘과 브이피알을 그대로 갖고 내려와서 여기를 갖다가 L로, 여기를 갖다가 R로 해서 일단 그림을 그려봅시다. 높이는 이 물체의 높이는 요만큼이고요. 다 됐는데 아까도 그러니까 이 브이엠엘을 먼저 그려가지고 브이엠엘에서 샥 이렇게 소실되는 점으로 가선을 그려놓고 모든 도형을 그 안에다 집어넣으면 됐는데 지금은 브이엠엘을 만들 게 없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자, picture plane이요. 어, 뭐 이렇게 앞에 있는 경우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 뒤에다 놓을 수도 있어요. 한참 앞에도 놓을 수도 있어요. 물론 그럼에 따라서 그림이 왜곡이 심해지겠죠. 하지만 그리지 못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물체보다 앞에 충분히 떨어져 있을 수가 있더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요 A라, A-라는 요 점을 우리가 어떻게 그려야 될까? 자, 여기서부터 일단 쭉 내려오는 건 알겠는데요. 요게 아까는 요 높이만큼 일치가 했는데 이제는 그거보다 더 짧아질 거란 말이에요. 얼마나 짧아지냐란 얘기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아이디어 있어요? 자, 생각 안 나면 계속 생각해 보시고요. 생각난 사람은 내 아이디어를 따라오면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우리가 실제로 브이엠엘이 없지만 있다고 가정을 하고 그림을 그려주면 돼요. 말하자면 이 도형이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만큼 연장됐다고 쳐봐요. 한번 점선 한번 그려볼까요? 도형이 이렇게 연장됐어. 그래서 여기 모서리가 있다고 쳐봐요. 그 모서리. 그 모서리 지점은 어디로 오겠습니까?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가 되겠죠, 여기. 그렇죠? 그리고 그, 그 모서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는 브이엠엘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높이는 어디가 되겠어요? 여기서 끝나겠지? 실제로는 요 높이가 되겠죠, 요 높이. 자, 무슨 말입니까? 실제 도형에 없는 모서리지만 그런 모서리가 있다라고 그러면은 걔가 브이엠엘처럼 돼서 요 높이가 딱 될 거란 얘기예요. 뭐 있거나 없거나 일단은 한번 가선은 그려놓고 시작합시다. 한번. 뭐 못할 건 없죠. 가선은 그려놔요, 일단. 자, 양쪽 소실점으로 가는 가선들 그려놓습니다.
가선들은 좀 정밀하게 그려야 돼요, 여러분들. 한 일 밀리미터 이런 차이만 있어도 나중에 도형이 굉장히 일그러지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은 어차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예, A-라는 새롭게 생긴 모서리하고 원래 있는 A 모서리는 어떻게 돼요? 하나의 가상적인 평면 안에 있는 거죠.
Meet saxophone
그 말은 뭐냐면 요 A라는 모서리도 결국 여기 어디에 있는 모서리일 거란 얘기예요.
Moment featuring
자, 이 점선 모서리는 없는데 실제로 그 도형을 확장시켜서 생긴 가상의 모서리예요. 하지만 가상의 요 평면 중에 일부가 요 A라는 모서리일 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모서리 A의 위치를 그대로 여기다 옮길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럼 어떻게 돼? 상이 여기에 맺혀가지고 쭉 내려왔잖아요. 쭉 내려왔어.
Faustina Dixon.
그럼 실제 A 모서리는 요만큼만 그리면 될 게 아니라는 얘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얘는 가짜의 브이엠엘이에요. 그러니까 점선을 그렸어요. 하지만 요 가짜의 브이엠엘을 기준으로 소실선을 그렸을 때 실제 A라는 모서리는 요만큼 줄어든 요 길이로 우리가 그릴 수가 있지 않겠냐. 말하자면 가상의 브이엠엘을 통해서 A 모서리의 길이를 찾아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요 길이는 당연히 요거랑도 달라요. 그리고 바닥으로부터도 올라가 있죠. 왜냐하면 스크린에 맞닿아 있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스크린에 맞닿아 있다고 생각한 요 점선을 기준으로 그렸기 때문에 요 길이가 맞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이렇게 하도록 합시다. 그럼 스크린이 도형과 맞닿아 있지 않다, 떨어져 있다라고 그러면 가상의 선을 그려서 그 도형이 확장되었다라고 치고 브이엠엘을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브이엠엘을 기준으로 모서리 하나 둘씩 풀어가면은 결국은 도형의 모든 부분들을 정확하게 소실점으로 가는 가선 내에서 그릴 수가 있게 되겠다라는 얘기지.
In the smooth Stevens dot com.
자, 이렇게 되면 실제로는 이제는 끝난 거, 끝난 거. 자, 그럼 B라는 모서리 가봅시다. B라는 모서리 여기 가가지고 이렇게 쭉 내려왔어요. 그리고 일단은 아까 그린 새로운 모서리를 통해서 일단 가선을 또 그리고요. 가선을 그리고 당연히 B라는 새로운 모서리는 그 중에 일부인 여기로 와서 만나게 되겠죠. 여기로. 자, 이해, 이해하시겠어요? A 모서리, 아이고, 또 샤프가 여기서 또 심이 없니? 자, A 모서리, B 모서리가 이렇게 그려졌다라는 것이죠. 나머지 것들도 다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 D라는 모서리는 여기에 상이 맺히게 돼가지고 쭉 내려왔어요. 역시 A라는 모서리가 사라진 요 소실선 내에서 여기에 위치하게 되겠죠. 여기에. 앞에 세 모서리 다 그렸으니까 굳이 나머지 C 같은 경우는 따로 갖고 와서 그려줄 필요도 없이 바로 여기 있는 모서리들을 소실시키다 보면 알아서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자, 나머지 소실선들도 다 그려줍시다. 좀 정밀하게 그려줘야 돼요. 이미 도형이 완성됐죠? 한번 따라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럼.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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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완성된 거 보이나요? 그래서 요런 어떤 육면체. 자, 요런 육면체가 완성됐고, 당연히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평면보다 뒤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요 모서리가 바닥에 지금 만나지 않죠. 바닥에서 좀 이렇게 올라가 있죠. 왜냐하면 우리가 보는 그 평면으로부터 좀 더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짧으면서 좀 떠 있게 보이는 거라는 것이지. Vertical measuring line이 없는 경우에도 가상의 어떤 브이엠엘을 이용해서 그리는 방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만약 피엘이, 아, picture plane이 뒤에 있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경우에 이 도형이 뒤로 연장됐다고 생각해서 가상의 브이엠엘을 여기서 만들면 되겠죠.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한다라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경우에라도 쉽게 브이엠엘을 찾아내고 그걸 기준으로 그림을 아마 그릴 수가 있게 될 겁니다.